서울 사대문 중 하나인 돈의문이 있던 마을이 박물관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100년의 근현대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역사문화 공간으로 조성됐는데요. 이달부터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됩니다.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성곽의 사대문 가운데 서쪽 큰 문인 돈의문. 일제강점기인 1915년 일제의 도시계획으로 철거돼 사대문 가운데 유일하게 복원이 안 된 곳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간직한 돈의문 일대가 박물관 마을로 새롭게 조성돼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지난 2003년 뉴타운으로 지정되면서 전면 철거될 뻔했지만 서울시가 마을과 건물을 보전해 박물관 마을로 조성한 겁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부지 9,770㎡ 규모로 예산 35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서쪽 성문 안 첫 동네로서 근현대 서울의 삶과 기억이 담긴 마을의 가치를 보존하고자 도시 재생 방식으로 조성한 도심 속 마을 단위 역사 문화 공간입니다.
서울시는 30개 동의 기존 건물을 그대로 보존하고 전시와 공연, 체험 교육장으로 꾸몄습니다. 돈의문 전시관에선 동네의 역사와 건축물, 사람들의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성 과정에서 발견된 경희궁 궁장 현장 그대로를 보존해 유적 전시실로 만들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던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소개하고 방과 응접실을 재현한 독립운동가의 집도 조성했습니다. 한옥에서 근현대 문화예술을 배워보는 체험교육관도 마련됐습니다. 한지 공예와 자수공예, 서예 등 체험 프로그램이 다양합니다. 새 단장을 마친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무료로 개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